사랑하는 예찬 공동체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제 로마서가 종반으로 접어들었습니다. 이번 주에 십오 장 그리고 다음 주에 십육 장을 하면 로마서가 대단원의 막을 내리게 됩니다. 로마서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하셨던 놀라운 일들과 그리고 그, 그런 이유를 통해서 우리가 또 어떻게 하나님의 기쁘심에 또 다가갈 수 있는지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고 있습니다. 어, 로마서 십오 장은 노블레스 오블리주라는 제목으로 오늘 말씀을 여러분과 함께 에, 나누려고 합니다. 어, 함께 읽으실 성경 암송, 어, 말씀 로마서 십오 장 일 절 이 절 말씀입니다. 제가 한번 말씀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믿음이 강한 우리는 마땅히 믿음이 약한 자의 약점을 담당하고 자기를 기쁘게 하지 아니할 것이라. 우리 각 사람이 이웃을 기쁘게 하되 선을 이루고 덕을 세우도록 할지니라. 아멘. 어, 좀 전에 제가 제목으로 말씀드렸던 것처럼 우리가, 어, 흔히 사회 책임에 대해서 말할 때에 노블레스 오블리주라는 용어를 자주, 어, 접하게 되죠. 여기서 이제 노블레스라는 말은 귀족, 뭐 고귀한 신분 이런 걸 의미하고, 또 오블리주는, 어, 의미를, 의무를 지운다, 은혜를 베푼다, 강요한다, 뭐 그런 의미를 가진 프랑스 말 불어입니다. 그러니까 이 두 단어를 붙여서 노블레스 오블리주라고 말할 때는 귀족이기 때문에 가져야 할 의무, 이런 뜻이죠. 보통 이제 부와 권력, 명성 같은 것은 사회에 대한 책임과 함께, 어, 가야 한다 하는 그런 의미로 쓰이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노블레스 오블리주는 사회 지도층 인사들, 이런 사람들이 사회에 대한 책임이나 국민들에게 보여주는 의무를 잘 실천해서 그렇게 살아야 된다. 높은 도덕성을 요구하는 단어이죠. 우리가 뭐, 뭐 좀 높은 신분, 높은 자리에 있는 사람들이 사회 책임도 참 그렇게 잘 한다, 그러면은 그분을 존경을 하지만, 그냥 자리만 그렇게 차지하고 있고 해야 될 의무를 하지 못하는 경우가 참 많거든요. 그러면 이제 그게 거기에 대한, 어, 분노가 또 일어나기도 합니다.
그런데 이 로마서 십사 장 십오 장에서 우리가 이 말씀을 정말 노블레스 오블리주에 대한 이야기를 해야 되나 싶을 만큼 사실 우리나 사도 바울이나 참 귀족과는 거리가 멀지 않습니까? 근데 그 당시 크리스찬은 뭐 지금에 비하면 정말 엄청난 그 약자들이었었죠. 어, 간혹 귀족 출신들이 좀 몇 사람이 이제 믿기는 했었습니다만은 사실 이제 크리스찬이라고 말하는 것 자체가 주는 그 내용이 연약한 자, 가난한 자 아닙니까? 핍박받는 자. 이런 분들인데 이런 사람들에게 귀족의 책무를 요구하고 있는 거예요. 세상에서 가장 비천한 자에게 사도 바울은 이런 요구를 하는 겁니다. 여러분, 이것은 정말 너무 무자비한 처사일까요? 아니면 다른 비밀이 담겨져 있는 걸까요? 교회를 어, 다니면서 뭐 목사님, 뭐 장로님, 뭐 교회 지도자들은 뭐 그러시니까 그렇게 해도 돼요. 저 저런 이상한 사람들에 대해서 좋게 봐주고 기도하고 하시지만 나는 그렇게 못합니다. 저 그렇게 저런 식으로 하는 사람은 내가 쏘아붙이든지 한판 해야지, 내가 저런 사람들하고 같이 교회도 못 다닙니다. 이런 경우가 많이 있거든요. 어, 그런데 나도 힘들어 죽겠는데 무슨 내가 책임과 의무를 다하냐, 이런 이야기를 간혹 우리가 듣게 됩니다. 뭐 사실 그런 말씀을 하실 때에 참 뭐라고 할 이야기가 없죠. 본인도 힘들고 고통스러운데 그보다 못한 사람들이 좀 챙겨주지는 못할 망정 똑같이 대하고 있으면 참 얼마나 많이 괴롭겠습니까? 자, 이 이야기를 오늘 말씀에서 하는 거예요. 귀족의 책무, 귀족도 아님에도 불구하고 귀족의 책무를 요구하는 것은 무자비한 처사일까? 정말 하나님 믿기도 힘든데 너무한 거 아니냐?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죠. 사실 이제 사도 바울의 서신에서 우리는 이와 유사한 책임을 자주 대하게 됩니다. 과연 이것은 연약한 자에게 더 무거운 멍에를 매게 하는 처사일까요? 안 그러면은 노블레스 오블리주일까요? 진짜로. 사랑의 하나님은 우리에게 무겁고 고통스러운 멍에를 더 무겁게 지도록 요구하지 않으십니다. 오히려 주님께서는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초청하신 분 아닙니까? 그런 분이 우리에게 더 무거운 고통과 멍에를 주실 리가 없다 하는 전제가 먼저 깔려 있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의 서신뿐만 아니라 성경 여러 곳에 나타나는 책무는 이게 멍에라고 바라볼 게 아니라 우리의 의무다. 그러니까 우리는 이미 뭐라 하는 것일까요? 네, 노, 노블리스다 이거죠. 우리는 귀족이다. 크리스찬은 이 세상에서 가장 고귀한 자라는 전제를 하더라. 그래야 가능한 이야기죠. 이런 말씀 여러분 어디 있습니까? 네, 베드로전서 이 장 구 절 말씀에 있죠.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된 백성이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로마서 십삼 장, 아, 십오 장 십삼 절에서 십사 절 말씀에는 소망을 주시는 하나님께서 믿음에서 오는 모든 기쁨과 평화를 여러분에게 충만하게 주셔서 성령의 능력으로 소망이 여러분에게 차고 넘치기를 바랍니다. 나의 형제 자매 여러분, 나는 여러분 마음에 선함이 가득하고 온갖 지식이 넘쳐서 서로 권면할 능력이 있음을 확신합니다. 라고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크리스찬은 이 세상 누구보다도 고귀한 존재인 겁니다. 목에 힘주고 다니는 사람, 자기 마음대로 하는 그런 강함이 아닌 걸 여러분 아시죠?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신 것처럼 세상을 섬기면서 그들을 위해서 목숨을 버리는 진정한 대인이고 진정한 귀족이다 하는 것입니다. 정말이지 미천하기 그지없는 나를 고귀한 하나님의 아들로 삼아 주시고 귀족으로서 그런 멋진 삶을 살아가도록 인도하여 주신 하나님께 감사하고 그 은혜를 감사하는 길이 바로 그런 빚진 자의 심정으로 세상을 섬기는 것 아니겠습니까? 쓸데없는 부담을 안고 살아가라, 그런 뜻이 아닙니다. 이웃에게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그 크신 은혜를 나누어 주는 진정한 강자, 이 강자의 거룩한 부담이라고 우리는 이 말씀을 생각해야 할 겁니다. 귀족의 윤리는 더 큰 책임감입니다.
주변이 어려울 때에 나의 책무를 생각하는 겁니다. 참 여러분, 이 말 자체가 참 멋있지 않습니까? 주변이 어려울 때 뭐 나도 어려운데 하고 지속적으로 나를 챙기는 것을 지금껏 해왔다면 이제 주변이 어려울 때 나는, 나는 어떤 생각을 하고 살아야 되느냐, 내가 이 주변을 어떻게 섬길 것인가 라고 생각을 해야 하는 겁니다. 사실 우리가 코로나 처음에 시작됐었을 때 뭐 다른 사람도 쌀 산다, 뭐, 뭐 화장지 산다 이렇게 정말 난리 때에 우리의 모습을 한번 생각을 해 보면 좋겠습니다. 뭐 여러 군데서 저도 전화를 받았고 뭐 챙겨라 챙겨라 하고 다 고마운 이야기죠. 이제 그렇지만 저도 줄 서 있다가 왔습니다. 내가 이렇게까지 어 정말 크리스찬으로서 이렇게까지 해야 되나. 물론 뭐 내, 내 가족 먹여 살려야 되고 또 뭐 뭔가 책임을 져야 되는 거는 사실이지만 내가 거기 줄 서 있는 게 사실 좀 부끄러웠습니다. 그래서 그냥 와버렸어요. 다 줄 서 있길래 서는 있었습니다만 와버리고 어, 참 내가 이런 자리에는 앞으로 줄을 서지 말아야 되겠다는 생각을 하게 됐고, 참 어, 어떻게 도와주셨는지 하나님께서 뉴질랜드에는 그런 강압적이고 그렇게 참 물건이 다 없어지는 뭐 그런 아주 극한 상황까지는 가지 않았기 때문에 저도 뭐 거기에 다행히 밀려 있어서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만은 더 극한 상황으로 갔으면 저도 잘 모르죠. 그러나 그때 처음으로 생각을 해봤어요. 야, 참 내가 어려울 때 내 생각을 하는 사람인가 주변을 생각하는 사람인가를 생각을 해보게 되었던 계기가 되었습니다. 어, 십오 장 일 절에서 삼 절에는 아까 우리가 처음에 암송 말씀으로 읽었습니다만은 믿음이 강한 우리는 믿음이 약한 사람들의 약점을 돌보아 주어야 합니다. 우리는 자기에게 좋을 대로만 해서는 안 됩니다. 우리는 저마다 자기 이웃의 마음에 들게 행동하면서 유익을 주고 덕을 세워야 합니다. 그리스도께서도 자기에게 좋을 대로만 하지 않으셨습니다. 라고 말씀하신 것을 우리는 기억을 해야 될 겁니다. 로마서 십오 장 후반부에 가면은 우리는 사도 바울이 왜 전도자가 되었는지를 이제 알 수 있습니다. 그게 여러분 뭘 것 같습니까? 그게 바로 하나님께 빚진 자라는 겁니다. 어, 그것 때문에 하나님의 은혜의 빚을 어, 갚고 빛으로 이방 사람들에게 나가야 되겠다. 이제 그렇게 생각한 거죠. 그래서 노블레스 오블리주를 실현하는 사람이 된 겁니다. 로마서 십오 장 십육 절에서 이십 절 말씀에는 이 은혜를 내게 주신 것은 나로 하여금 이방 사람 앞에 그리스도 예수의 일꾼이 되게 하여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는 제사장의 직무를 하게 하시려는 것이며, 그리하여 이방 사람들로 하여금 성령으로 거룩하게 되게 하여 하나님께서 기쁨으로 받으실 제물이 되게 하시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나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을 섬기는 일을 자랑스럽게 생각합니다. 그리스도께서 이방 사람들을 복종하게 하시려고 나를 시켜서 이룩하신 것 밖에는 아무것도 감히 말하지 않겠습니다. 이 일은 말과 행동으로 표적과 이적의 능력으로 성령의 권능으로 이룩되었습니다. 그래서 나는 예루살렘에서 시작하여 일루리곤에 이르기까지 두루 다니면서 그리스도의 복음을 남김없이 전파하였습니다. 이와 같이 나는 그리스도의 이름이 알려진 곳 말고 알려지지 않은 곳에서 복음을 전하는 것을 명예로 삼았습니다. 그것은 내가 남이 닦아놓은 터 위에다가 집을 짓지 않으려고 한 것입니다. 참 대단한 어, 사도 바울의 간증이라고 생각합니다. 이방의 약점을 담당하고 이방을 바로 세우는 일이 바로 사도 바울의 전도의 이유였습니다. 그러니 하물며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받아들인 아직은 연약한 이들의 약점을 수용하고 그들을 일으키고 세우는 것은 당연한 일이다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세상은 나만 생각하고 자기 좋을 대로 하는 사람을 귀족, 부자, 권력자라고 부러워할지 모르지만은, 그런데 이제 성경으로 보면 이런 사람이 가장 불쌍한 사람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근데 우리 가운데도 여전히 어, 나만 생각하고 내 좋을 대로 하고 내 권력 부리고 하는 것을 여전히 사모하는 사람이 있죠. 근데 이제 진정한 귀족은 누구냐? 하나님과 이웃에게 기쁨이 되는 삶을 사는 사람입니다. 그리고 전도라는 것은 고귀한 자의 거룩한 책무입니다. 전도는 공동체 일원들을 수용하고 일으키고 세워나가는 일입니다. 전도는 크리스천들에게서 노블레스 오블리주입니다.
우리는 로마서 십사 장에서 판단하지 말라는 권고를 어, 지난주 우리가 나눴었습니다. 이 말씀은 이제 아름다운 공동체를 이루기 위해서 우리가 가장 신경 써야 될 내용이죠. 판단하지 말라는 말씀을 부정적이거나 소극적 의미로 해석하기보다는 어떻게 해야 된다 그랬죠? 예, 수용해야 된다. 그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이제 그런데 로마서 십사 장 일 절을 잠깐 보겠습니다. 여러분은 믿음이 약한 이를 받아들이고 그의 생각을 시비거리로 삼지 마십시오. 이제 이게 수용 아닙니까? 그런데 이제 로마서 십오 장 일 절에 수용이란 단어를 담당이라는 단어로 이제 표현을 합니다. 믿음이 강한 우리는 마땅히 믿음이 약한 자의 약점을 담당하고, 수용한다는 개념이 담당으로 이렇게 바뀌는 겁니다. 어, 그리스도께서 나를 담당한 것처럼 여러분도 다른 사람을 담당하십시오. 그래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십시오. 이게 로마서 십오 장 칠 절 말씀입니다. 우리는 당연히 정죄와 판단을 받을 수밖에 없는 연약한 사람이지만 예수님께서 정죄와 판단 대신에 믿음과 격려와 사랑으로 우리를 수용하시고 담당하셨습니다. 그래서 사실 오늘 우리가 여기 있는 거죠. 그러므로 우리는 당연히 믿음이 연약한 자를 담당해야 합니다. 그것은 그들이 초기에는 비록 믿음이 연약하더라도 우리의 수용으로 인해서 믿음이 강한 사람으로 변화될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그를 받으셨기 때문에 그렇다 하는 것입니다. 근데 로마서 십오 장을 읽으면서 이 담당에서 좀 더 발전된 단어를 하나 어, 발견할 수 있는데 그게 바로 세움입니다. 담당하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이제 세워나간다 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냥 뭐 담당해주고 말 거야 하고 그 아주 소극적인 의미가 아니라 그분이 일어나고 설 수 있도록까지 함께 하는 것, 요게 진짜 담당의 의미가 되겠습니다. 기러기들이 먼 거리를 이동할 때는 한 줄 혹은 V자 형태로 날아가는데, 그런 형태가 무리를 지어서 날면 한 마리가 날 때보다 훨씬 힘이 덜 든다고 합니다. 앞에 있는 기러기가 날개짓 하면서 내는 바람이 뒤에 있는 기러기들을 올려주고, 또 그 기러기가 내는 바람으로 바로 뒤에 있는 기러기를 올려주어서 혼자서 날 때보다 칠십일 퍼센트 정도의 힘이 덜 든다고 합니다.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서로 격려하고 세워줄 때 효과는 정말 아름다울 수밖에 없죠. 에, 그런데 반대로 미움과 시기로 서로 헐뜯는다면 분열, 갈등 이런 고통스러운 대가를 또 치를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속한 가정과 교회는 세워주는 공동체가 되어야 됩니다. 예수님의 관심은 교회 건축, 사업, 계획 뭐 이런 것도 뭐 있겠지만, 그러나 그쪽이 아니라 내 한 사람 한 사람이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제자로 성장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예배당을 짓거나 학교나 병원, 고아원 등을 세우지 않으셨죠. 그런데 예수님은 제자들을 세우셨습니다. 예, 그러므로 우리는 어, 서로 인자하게 하며 불쌍히 여기며 사랑하고 용서하는 것을 그리스도 안에서 해야 할 것입니다. 그러므로 피차 권면하고 서로 덕을 세우기를 너희가 하는 것 같이 하라. 형제들아, 우리가 너희에게 구하노니 너희 가운데서 수고하고 주 안에서 너희를 다스리며 고난한 자들을 너희가 알고 그들의 역사로 말미암아 사랑 안에서 가장 귀히 여기며 너희끼리 화목하라. 마음이 약한 자들을 격려하고 힘이 없는 자들을 붙들어주며 모든 사람에게 오래 참으라. 삼가 누가 누구에게든지 악으로 악을 갚지 말게 하고 서로 대하든지 모든 사람을 대하든지 항상 선을 따르라. 아멘. 어, 이런 공동체의 섬김이 우리 한 개개인이 바뀔 수 있는 어떤 시금석이 되는 겁니다. 어, 정말 우리는 하나님께서 정말 피값 주고 사신 사람들입니다. 그러므로 내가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할 수 있는 것은 내 자신이 이웃을 어떻게 사랑할 수 있는가에 의해서 결정되는데, 그 이웃이 가장 먼저는 내 가족이고 그리고 내 공동체 아니겠습니까? 그런 상황 가운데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서로를 세워가는 그 일들에 최선을 다하면 좋겠다, 그렇게 생각이 되는 로마서 십오 장 말씀이었습니다. 다 같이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하는 아버지 하나님, 로마서 십오 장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저에게 주신 귀한 말씀 감사드립니다. 수용하고 담당하고 세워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그 일에 저희들이 반드시 쓰임받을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 올립니다. 아멘.